개편된 5등급 체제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약간 말도 안 되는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2등급까지도 뭐 상위권 할 건 아니겠지만 서울대 합격이 가능할 수 있고 3등급까지도 연고대 합격이 가능할 것이다. 자, 그러면 3등급이라고 하면 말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위 66%까지입니다. 아무튼 66% 안에 들기만 하면 서울대 연고대에 합격 가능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입시 지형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바뀌었는데 일단 이거부터 여쭤보죠. 서울에서 지금 제가 지금 서울 대치동에 있는데 서울에서 이제 가장 먼 지역이 어딜까요? 우리나라에서 제주도입니다. 외대부고에 지원을 하겠죠. 제주도에서도 몇 명 지원해서 몇 명 합격을 할까요? 또 작년 기준으로 6명 정도 지원을 하고 3명 정도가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합격률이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고 외대부고 이제 지원하는 학생들 한 70% 정도는 물론 수도권 지역이 많습니다. 그거는 상산고도 마찬가지고 뭐 대부분 다른 학교들도 마찬가지예요. 전국 단위 자사고. 근데 이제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제주도라든가 뭐 전국 방방곡곡에서 지원을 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내 경쟁자가 어떤 특정 지역에만 모여있다라고 생각하시면 곤란하겠습니다. 그러면 검정고시생도 외대부가 합격할 수 있는가? 뭐 제가 말씀드리지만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이 검정고시생이 방 안에서 그냥 검정고시 공부만 한 학생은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면 미인정 유학을 가서 해외에 있는 이제 국제학교를 다녔어요. 그런데 그 국제학교가 학력 인정을 못 받기 때문에 국내로 이제 귀국을 해서 검정고시를 통과를 했더라든가, 또 다른 예는 국내에도 미인정 어떤 학교들이 있습니다. 학력 인정해주지 않는 학교들, 그 학교에 다니다가 검정고시를 치른다라든가 이런 학생들이 이제 주로 지원을 하고, 활동이 있겠죠. 당연히 이제 공동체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 활동들을 잘 녹여서 자소서에 쓰고 얼마든지 합격을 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 점을 좀 생각해 보시면 되고, 또 오해하면 안 되는 게 검정고시생들만 경쟁하는 그런 전형은 없습니다. 일반 전형에서 똑같이 학생부 있는 학생들과 똑같이 경쟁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얘기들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변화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신 5등급제 하에서는 1등급이 아니면 의미가 없다. 뭐 이것은 사실입니다. 상당한 사실인데, 그래서 지금 뭐 학군지를 고집을 하지 말고 당장 뭐 이사를 가야 된다, 내신 따기 쉬운, 혹은 무조건 뭐 일반고를 가라 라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그래도 이제 특목고 자사고를 가는 것이 좋겠다. 크게 이제 이렇게 세 가지 의견으로 대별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봤을 때 이제 상호 모순되는 것처럼 보이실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분들이 하는 얘기들 이렇게 잘 곰곰이 뜯어다 보면 다 일리가 있고 맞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무슨 황희정승이냐 뭐 그런 것은 아니고, 우리가 우리 학부형님들이 이제 너무 제도 변화에만 초점을 맞출 경우에는 제도라는 건 말이죠, 항상 변하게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제도 변화에만 초점을 맞추다 보면은 정작 중요한 것은 놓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어떤 학생이 그래요, 뭐 공부를 잘합니다. 그래서 특목고 자사고 가서도 이제 잘할 수 있는 역량이 이제 충분한데, 물론 이제 불확정적인 미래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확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 학생이 과연 진짜로 잘할지 못할지는. 그런데 그런 학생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 학생이 이제 면접 경쟁력이 없다면 이 준비 과정 자체가 매우 괴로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자제분들에게 초점을 맞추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겁니다. 한 두 가지 정도 크게 팁을 공유를 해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학생 역량이죠. 제가 이제 입시연구소 이제 길에서 소장님들과 함께 대략적으로 이제 5등급제로 개편됐을 경우에 학교 유형별로 어느 정도 이제 수시 지원이 가능할지를 한번 가늠을 해본 거예요. 대략적으로 가늠을 해봤는데, 보시면 이제 1등급은 개편 5등급제에서 10%까지입니다. 10%까지인데 별로 뭐 달라질 게 없죠. 어떤 학교에서든지 1등급을 받으면 상당히 유의미한 어떤 대학교 입시 실적을 거둘 수 있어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일반고가 있고 이제 학군지 일반고가 있잖아요. 이런 강남 지역이라든가 또 여기 광역단위 자사고가 있는데, 주로 이제 이 광역단위 자사고라는 것도 실적이 좋은 강남 지역을 의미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일반고라고 해서 다 똑같은 일반고가 아니죠. 학군지 일반고를 보면은 2등급부터가 벌써 그냥 일반적인 일반고와 달라집니다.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의 결이 상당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잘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제가 이제 그 지역 설명회를 갔더니 이제 대학교 입학 사정관 하셨던 분이 오셔가지고 이런 말씀을 하시던데, 그 지역별로 기초학력이라든가 그런 걸 다 보는 거죠. 대학교 쪽에서 지역별로 또 학교별로 등급을 나눈다라고 해요. A, B, C, D, E 등급으로 나눠가지고 내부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 선발하는데, 그 점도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오늘 얘기하는 건 이제 외대부고 전국 단위 자사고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가장 뭐 좋죠. 이거는 이제 외부 세계의 분석일 뿐이고 학교 내부적으로는 어떻게 이제 분석을 하고 있느냐를 보시면, 작년 기준 외대부고에서 서울대 같은 경우에 이제 수시 4.2등급까지 이제 합격을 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상위권 학과는 아니겠죠. 하위권 학과 다 포함을 해서 4.2등급까지 합격을 했고, 연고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등급 중반까지도 합격을 했기 때문에 개편된 5등급 체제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약간 말도 안 되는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2등급까지도 뭐 상위권 학과는 아니겠지만 서울대 합격이 가능할 수 있고, 3등급까지도 연고대 합격이 가능할 것이다. 자, 그러면 3등급이라고 하면 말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위 66%까지입니다. 66% 앞에 상위라는 말을 붙이니까 약간 모순적으로 좀 들리긴 하는데, 아무튼 66% 안에 들기만 하면 서울대 연고대에 합격 가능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잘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의대 쪽으로 가면은 조금 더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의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울대 의대 같은 경우는 이제 등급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체 등수가 중요한 거겠죠. 전교 등수가 중요한 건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의대 이제 지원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지원서를 쓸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죠, 학교에서. 현행 9등급제에서 5등급은 60%까지잖아요. 작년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주대와 가천대 의대 지원서를 쓸 수 있게 또 학교 쪽에서 적극적으로 밀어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 학교는 이제 특목고 자사고를 좀 선호하는 학교로 알려져 있고, 작년에 가천대 지원만 학교 쪽에서 이제 60명이 넘게 했다라는 것이죠. 자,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60명 넘게 지원을 했다라는 것이지 60명 넘게 합격을 했다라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좀 잘 생각해 보시고. 그런데 지금 5등급 제하에서는 또 어떻게 되냐면 3등급까지도, 자, 아까 66%라고 말씀을 드렸죠. 3등급까지도 지원이 가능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메이저 의대가 아니라 수도권 의대 정도를 마지노선으로 생각을 하신다면 외대부고 선택이 나쁘지 않겠죠. 두 번째 학교 선택 팁을 드리겠습니다. 학생 역량인데, 이건 제가 서두에 드렸던 것과 뭐 같은 이야기입니다. 자, 이걸 혼동하시면 안 돼요. 내가 학교 학원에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전교 1등하고 이런 것들을 밥 먹듯이 하는 것과 자기주도 학습 전형으로 선발 전형을 통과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다라는 겁니다. 왜죠? 면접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내신 성적과 출결을 보잖아요, 1단계에서. 그래서 요거는 지원에 필요한 조건일 뿐이지 합격에 충분한 조건은 아니다. 그래서 이제 입시가 끝나면, 전형이 끝나고 나서 이제 합격자 발표가 나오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어떤 어떤 중학교에 전교 1등이었는데 혹은 임원을 밥 먹듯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불합격했다. 뭐 외대부고든 상산고든. 자, 그런데 그거는 명백한 오해죠. 왜냐하면 선발자들이 여러분들이 뭐 전교 1등인지 아닌지를 알 도리가 없고, 만약에 주어진 면접 시간 동안에 내가 그 정도 수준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지 못했다면 뭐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얼마든지 <laughs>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 점 오해 없으시기 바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면접 경쟁력이 없다면 저는 이제 일반고 진학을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준비 과정 자체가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이런 학생들은. 그리고 옛말에 이제 말과 술은 이제 하면 할수록 는다 뭐 이런 얘기가 있긴 한데 아닌 학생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말을 시켜도 조금 더 발전하지 못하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 학생들이 열등한 학생이냐? 그렇지 않아요. 개인적인 학습이라든가 공부는 열심히 잘하고 잘할 수 있는 그런 학생이다라는 거예요. 단 면접 경쟁력이 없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우리 자녀가 면접 경쟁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려면은 나의 눈으로, 후한 나의 눈으로 보면 안 되고, 인간은 자기 자신을 매우 사랑하기 때문에 냉정한 남의 눈으로 우리 자녀를 조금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판단, 개인적 판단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결국 이제 인생은 선택의 연속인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선택은 두 가지 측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의 선택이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내가 이 학교를 선택할까? 아니면 점심 메뉴로 이 메뉴를 선택할까? 이런 선택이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거보다는 살면 살수록 느끼는 건데, 이 선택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남의 선택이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은 포커스를 선발자에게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이런 유형의 학교에 지원을 하고자 한다면 포커스를 내가 아니라 평가자들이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고 자소서에서 어떤 정보를 보고 싶은지를 잘 생각을 해서 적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자체가 일종의 인의 선택입니다. 자, 내가 삼성전자 지원하려고 하는데 LG전자의 인재상에 맞춰서 쓰진 않겠죠. 잘못입니다. 그래서 평가자의 어떤 관점, 평가자가 중요하게 보는 요소들을 잘 생각을 해서 자소서도 작성하고 면접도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특목고 자사고 진학을 고려하는 이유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이것 때문이죠. 학종 경쟁력과 수능 경쟁력이다. 그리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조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외대부고의 수능 경쟁력은 사실은 전국 각지에서 이제 우수한 학생들이 지원을 하고 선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선발 효과가 이제 발생한 것이라고 보면 되고, 학종 경쟁력은 학생부 서술의 양과 질에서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서울대학교 외대부고가 역시 올해도 수시 정시 합쳐서 1위를 했는데요. 계속 이제 학교 쪽에서도 얘기하는 게, 어떤 정권에서는 수시를 강조하고 어떤 정권에서는 또 정시를 강조하고 이게 매번 바뀌고 있기 때문에 학교를 선택할 때 이 두 수시와 정시의 어떤 균형이 잘 잡힌 학교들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한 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외대부고는 이제 전통적으로 잘 갖춰져 있다, 밸런스가 잘 잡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이 이슈입니다. 이제 지역 자사고에서 이제 요즘 이 문제 때문에 조금 고민들 하고 계시던데, 제가 이제 교감 선생님들 뵈면 지금 정부에서 사회통합 전형을 정원의 20%를 의무 선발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상산고라든가 이제 민사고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제 뭐 모집 자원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준수하지 않았죠. 근데 이것을 이제 의무적으로 부과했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그럼 외대부고에 타격이 있을까요? 외대부고는 2021학년도를 제외하고는 사회통합 전형에서도 미달 사태가 없었기 때문에 별다른 타격이 없습니다. 별다른 타격이 없고, 또 지역인재 전형과 이제 사회통합 전형을 합쳐서 뭐 40% 정도만 되게 운영을 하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혹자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외대부고가 지역인재, 그러니까 용인 지역 우수자 전형으로 정원의 30%를 선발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그러면 한 20% 정도로 정원이 줄고 일반 전형으로 좀 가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의리의 외대부고 그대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종래와 똑같이 30% 지역인재 전형 선발을 하는 거고 별다른 타격은 없습니다. 외대부고는. 자, 어떤 학교냐, 의대 가기에 유리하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자, 외대부고는 뭐 천억 합작 프로젝트의 산물이죠. 민관 이제 합작 프로젝트의 산물인데, 처음 건설된 20년 전에는 시설이 지금보다 더 좋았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20년 지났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올해 초에 학생들이 이제 기숙사 입소가 한 평년에 비해서 한 3, 4일 정도 늦었던 이유가 바로 그 리모델링 때문이었습니다. 노후된 부분들을 조금 교체하고 하다 보니까 그 공사 때문에 학생들이 좀 늦게 입소를 하게 된 것이죠. 자, 외대부고는 좋은 학교냐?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인생이라는 표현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가면은 행복해하고 좋아하긴 합니다. 근데 학부형님 생각은 좀 다를 수 있는데, 학부형님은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성적과 상관없이 행복해하기는 한다. 뭔가 느끼셔야 됩니다. 내신 성적이 잘 안 나온 거죠, 자제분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이제 인적 네트워크라든가 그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좀 인격적으로 성숙해지고 사회를 보는 관점 같은 것도 넓어졌기 때문에 막내까지도 이제 또 보내신다라고 합니다. 단 대비를 잘 하신 상태로 보낸다고 하는데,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런 유형의 학교들은 아무리 사전에 대비를 잘 하신다고 하더라도 들어가서 준비한 것만큼 어떤 그 아웃풋이 나오기 힘듭니다. 경쟁이 워낙 치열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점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아까 보셨다시피 그 개편 5등급 내신 체제에서는 레인지 자체가 매우 넓어졌기 때문에 너무 이제 1등급에 연연하실 필요는 이제 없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거의 90%의 확률로 1등급을 받지는 못할 거기 때문입니다. 역대 수능 만점자 17명이라고 하는데 보십시오. 평균 내신 등급이 5, 6등급입니다. 그러니까 수능 점수와 내신 점수 간의 괴리가 매우 큰 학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뭐 경쟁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의사 되고 싶다 쓰지 말라고 하는데 들어와 보면 거의 다 의대생이다. 그 경쟁이 얼마나 치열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경쟁이었기 때문에 딱히 다른 학교에 비해서 뭐 학생부 이외에는 뭐 유리할 것은 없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지금 확실하게 이제 개편 5등급 체제에서는 내신의 불리함이 많이 희석되었기 때문에 유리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외대부고의 특징은 작년 같은 경우에 서울대 의대에 3명 갔고 재작년에는 5명 갔습니다. 근데 이제 특징은 이제 다른 학교와 비교해 봤을 때 역시 이제 타 전공, 의대뿐만이 아니라 서울대 타 전공에까지 이제 많은 합격생 수를 배출하고 있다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요. 최근 3개년 의약학 입시 실적을 보시면 외대부고 같은 경우에는 치의예와 한의에는 거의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의예와 약학 쪽에 이제 좀 집중되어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죠. 최근 4개년 주요 대학 진학 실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거의 비슷하죠. 거의 비슷한데 연세대학교가 이제 작년에 좀 합격생이 좀 늘었죠. 그래서 제 학생 학부모님께 들어보니까 작년에 이제 연세대학교 입학처에서 한 4명 정도가 학교 탐방을 왔다고 합니다. 그런 영향도 좀 있지 않을까 내부적으로 생각들 하고 계시더라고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학교의 가치는 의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명문대 의대, 그리고 타 전공, 명문대 타 전공, 그리고 국제 유학 같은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고른 실적을 낸다라는 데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현실의 어떤 그 압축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주도 학생과 부산의 학생이 어울려서 이렇게 학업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학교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올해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기사가 한 일주일 전인가 나왔던데요. 경기도의 경기외고가 전사고, 전국단위 자사고로 이제 전환을 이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르면 내년, 내후년 입시부터는 전국단위 자사고로 학생을 이제 선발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동생들, 지금 중3이 아닌 중1이나 중2 동생들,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이라면 유심히 좀 보실 필요가 있겠죠.